영녕전에서 확인해야 될 두 가지는 하나는 같은 점이고 하나는 다른 점입니다. 이 두 가지가 다 종묘가 조선이다라는 걸 알려주는 것 같은데요. 자, 첫째, 같은 점. 처음에 언뜻 들어와서 영녕전을 보면 정전하고 거의 똑같은데 뭔가 좀 작다. 맞습니다. 종묘 정전의 건축 원리, 반복과 대칭 그대로 지켜져 있고요. 심지어는 실용적인 이유 때문에 서월랑, 동월랑 저쪽 의도적으로 대칭을 깬 것까지도 그대로 똑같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근데 규모가 좀 작죠. 여기서 영녕전이 정전과 다른 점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첫째는 영녕전은 정전하고 다르게 가운데가 높죠. 저 가운데가 태조 이성계의 4대조까지를 모신 목조, 익조, 도조, 환조를 모신 공간이라고 하는데요. 원래 정전에서는 서쪽이 상석이었는데 글쎄요, 태조 이성계의 4대조는 가운데, 그것도 좀 높이 모셔져 있습니다.